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함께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기도하셨다라는 그런 이제 기도가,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그런 기도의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그 기도의 내용들, 혹시 어떤 내용들인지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까? 첫 번째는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해서, 남겨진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땅에 세워질 교회와 그리고 또 오고 오게 될 그러한 성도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기도의 중심 내용, 그 기도의 중심 내용은 무엇이겠습니까? 성도와 교회가 거룩해지는 것, 성도와 교회가 또 하나 되게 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기도의 중심 내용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남겨질 것이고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질 것이며 또 수많은 오고 오는 세대의 성도들이 이제 세워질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 되게 하여 달라라는 것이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보시면 그것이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들이요 또 기도의 중심 내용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기도, 이 기도는 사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기도의 제목이고 또 기도의 중심 내용이 되어야 합니다. 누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이죠. 함께 신앙생활하는 내 옆에 앉아있는 지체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교회를 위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기도의 내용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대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모든 악에서부터 우리가 건짐을 받도록, 우리의 거룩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또 기도를 오래 한다고 해서 반드시 거룩한가? 또 그것은 아니죠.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기도를 오래 한다고 해서 반드시 거룩하다, 뭐 그렇게 말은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거룩하지 않은 사람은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거룩하지 않은 사람 중에 기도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기도가 거룩의 뭐 충분 조건은 아니지만, 그러나 기도는 거룩의 필요 조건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다윗도 시편 오십일 편에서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달라라고 기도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천로 역정을 쓴 존 번연, 이 존 번연이 한 유명한 말도 있습니다. 기도는 거룩함에 이르게 하는 문이고, 그리고 거룩함은 기도의 문을 열게 한다. 어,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이 요즘 뭐 사라져가고 있다. 뭐 요즘 우리가 듣는 말만, 요즘에 우리가 듣는 말이 아니죠. 사실 이런 이야기들이 수십 년 전부터 들려오고 있습니다. 거룩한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 성도 간의 소송, 소송은 급증하고 있다. 뭐 이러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꽤 오래 전부터 듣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이 영적인 비상시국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기도인 것이죠. 모압과 암몬이 유다를 침략해 왔을 때 여호사밧이 온 유다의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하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만이 유대인들을 전멸시키고자 할 때 에스더가 자기 민족들에게 함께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시리아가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 히스기야가 옷을 찢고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한 기도는 개인을 그래서 세울 수 있고, 가정을 세울 수 있고, 나라와 민족을 세울 수 있고, 무너져가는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서 바로 이 기도에 대해서, 합당한 기도, 또 하나님께 응답받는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또 이유가 무엇인가, 거기에 대해서도 야고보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야고보는 지금 싸움에 대해서, 다툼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싸움과 다툼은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같은 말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원문의 의미를 좀 찾아보면 이 싸움과 다툼으로 번역된 원문의 의미, 그 의미는 조금 상이한 의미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싸움이라는 것은 원래 군사적인 용어, 군사적인 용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단과 집단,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 간의 어떤 이 다툼과 전쟁을 의미하는 것으로 싸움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다툼이라는 것은 개인과 개인의 어떤 이 시시비비를 가릴 때 이러한 이 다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어, 그러므로 싸움과 다툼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교회 내에서 당을 지어서 싸우는 것, 그리고 교회 내에서 성도와 성도 개개인이 다투는 것. 지금 야고보는 바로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싸움과 다툼, 이것은 교회 내에서 서로 당을 지어서 무리와 무리가 싸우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교회 내에서 교인들끼리 개개인이 서로 다투는 것, 싸우는 것, 그것을 다툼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궁극적인 분쟁의 원인이 어디에 있다라고 야고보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정욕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일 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싸움과 다툼은 개인이든 사회든 인간 안에 내재된 어떤 욕망의 표출인 것이죠. 야고보는 모든 인간의 이 문제의 근본 원인은 바로 이 인간의 정욕에 있는 것이다, 욕심에 있는 것이다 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 문제에 대한 성경의 해답도 무엇입니까? 인간 문제에 대한 성경의 해답도 바로 이 부분인 것이죠. 인간과 인간 사이에 있는 이러한 문제들, 그것은 바로 인간의 죄성에 기인한다는 것입니다. 너희들 안에 있는 그 죄성 때문에, 탐심과 탐욕, 정욕의 문제 때문에 바로 인간 사이에 문제가 일어나고, 개인과 개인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고, 그리고 집단과 집단 사이에, 나라와 나라 사이에 이 싸움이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 분쟁과 다툼, 나아가서 이 한 개인과 개인의 어떤 인생과 인생의 문제, 그리고 사회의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을 어디에서 찾고 있습니까? 뭐 인간의 죄성에서, 도덕적인 문제에서, 윤리적인 문제에서 찾지 않습니다. 구조적인 문제, 제도적인 문제, 여기에 문제가 있다라고 이 생각을 하고 이 구조와 제도의 문제를 고쳐 나가는 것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문제가 아니라 사회가 문제다, 제도가 문제다, 사회와 제도를 뜯어 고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성에 맞추기보다는 어떤 인간이 만들어낸 이런 이 사회의 어떤 시스템, 여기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생각과 과정 가운데 만들어진 것이 무엇입니까? 그런 것들이 사회주의고 공산주의인 것이죠. 인간과 사회의 모든 문제는 인간 외부에 근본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 내부에 있는 것이죠. 인간 안에 모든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야고보가 말하는 것처럼 정욕, 욕심, 탐심, 그런 우리 죄 때문에 나오게 된 모든 죄의 열매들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문제의 원인과 해결책은 어떤 사회의 시스템을 고쳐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어디에서 해결을, 어디에서 찾아, 찾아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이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궁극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야고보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을 보시면 이 형과 유산 문제로 이 다툼을 일으키고 예수님을 찾아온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형제와 유산 문제로 다툼을 일으키고 온 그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은 그 사람의 탐심을 지적하십니다. 탐심을 물리쳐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예수님은 탐심의 근본 뿌리는 바로 죄의 문제인 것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이 사 장 이 절 말씀은 초대교회의 덕스럽지 못한 모습, 아름답지 못한 모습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이 무엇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초대교회에도 성도들 사이에 시기가 있었고 다툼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극단적인 싸움까지 교회 내에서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야고보는 지금 이들의 어리석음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필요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구해라. 아무 유익도 없는 무모한 싸움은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가 지금 어떤 심정으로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서로 다투고 있는 자녀를 꾸짖고 있는 부모의 심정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야고보는 야고보를 처음 기록하면서 누구에게 이 서신을 지금 쓰고 있습니까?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 달리 말하면 흩어져 있는 유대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분명히 이 서신의 대상자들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느 한 특정 교회를 향해서 지금 이 서신서 야고보서를 쓴 것이 아닙니다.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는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그리고 그들 중에 예수를 믿고 있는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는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이 야고보서를 쓴 것입니다. 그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 지금 이제 막 시작된 초대교인, 초대교회 사이에서 바로 성도와 성도 사이에 이런 다툼들이 한 교회에서만 일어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 교회에서 이런 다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야고보가 이 서신서를 쓰면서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쓴다, 흩어져 있는 유대 기독교인들에 쓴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 서신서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초대 교회 때부터, 교회가 시작할 그때부터 교회 내에 다툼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야고보는 지금 부모의 심정으로 쓰고 있는 것이죠. 부모의 심정으로 또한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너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고 너희는 다 형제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아버지는 하나님이고 그리고 너희들은 다 형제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형제끼리 싸우면 아버지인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마음이 상하겠느냐, 그런 의미로 오늘 이 유대인, 유대인들끼리, 예수를 믿는 형제들끼리 이러한 싸움을 싸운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만큼 아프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필요한 것이 있으면 부모에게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모가 알아서 공평하게 나누어 주시던가 아니면 더 좋은 것을 주시던가 해결책을 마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해결하고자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지켜보는 부모는 가슴이 아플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경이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것이 가장 큰 율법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두 가지 계명, 가장 큰 두 가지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두 가지 계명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말씀은 우리의 무엇이 되는 것입니까? 이 말씀은 우리 집안의 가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형제조차 우리가 사랑하지 못한다면 우리 스스로가 이 가훈을 무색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다른 집에서 다른 사람들이 아니 너네 집 가훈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는데 어, 형제도 서로 물고 뜯는다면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느냐, 이렇게 당연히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부모에게 필요한 것을 말하기보다 형제 자매의 손에 있는 것을 빼앗기 위해서 다투기 일쑤입니다. 이 손때 묻은 장난감이나 이 과자 부스러기, 그러한 것들을 하나 얻으려고 이 피 터지게 싸우는 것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이 남의 모습이다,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모습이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서 다툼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교회에서 다툼이 생기고 분쟁이 생깁니까? 어떻게 하면 영혼 한 명이라도 더 살릴 수 있을까? 이 문제 때문에 교회에서 다툼이 생기고 분쟁이 생깁니까? 어떻게 하면 이 어려운 이웃을 한 명이라도 더 도와줄 수 있을까? 이 문제 때문에 교회에서 다툼이 생기고 분쟁이 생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다툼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는 교회는 단 한 교회도 없습니다. 교회에서 다툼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는 그 이유는 사실 자존심을 건드려서 그런 것이죠. 예수님은 당시 교회를 바라보았던 야고보의 그 애처로운 눈빛으로 오늘날 우리를, 한국 교회를, 지상에 있는 교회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시기와 다툼의 마음을 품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로부터 오는 각양 좋은 것들, 각양 좋은 은사와 선물을 풍성히 우리가 먼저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것들을 또 이웃을 향해서 흘려 보낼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삼 절을 보시면 야고보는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이 기도의 동기와 목적이 이제 어떠해야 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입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우리가 뭔가 필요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또 기도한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가 기도한 대로 다 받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다 받는다면 기도는 도깨비 방망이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밖에는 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는 그런 이 램프의 요정과 같은 그런 존재로밖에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의 동기, 어떤 동기를 가지고 기도하느냐, 우리 기도의 목적, 어떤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느냐, 이 동기와 목적을 하나님께서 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을 보시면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지금 이 시편의 말씀과 이사야의 말씀이 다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마음에 죄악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 가운데 이러한 진리, 이러한 사실을 무시한 채 또는 모른 채 어쨌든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떼쓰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지만 그러나 우리의 욕심, 우리의 탐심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시면 정욕이라는 단어가 이 사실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 이상으로 지나친 이 탐욕으로, 탐심으로 구하는 것, 그러한 것들은 결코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탐심과 욕심으로 우리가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야고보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기도하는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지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다라는 이 기도의 목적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의 필요와 영적 갈급함을 해결하고 채우기 위해서 기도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그런 의도, 우리의 그런 기도의 내용들이 과연 말씀에 부합하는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내용인가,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우리가 기도는 드리지만 기도의 가장 큰 목적인 하나님 나라 확장에는, 하나님의 영광에는 우리가 조금도 관심이 없다면 오직 자신의 나라를 건설하고자 하는, 그런 이기적인 욕심이 그 기도와 기도에 다 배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는 사실 기도다라고 말할 수도 없고 또 그런 기도의 응답을 우리는 기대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말씀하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한 그러한 이기적인 개인적인 어떤 바람을, 바람을 발언한 것에 불과한 것이죠. 더구나 하나님은 우리의 요구에 맹목적으로 응답하는 그런 기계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기의 욕심만 구하는 것은 잘못된 올바른 기도가 아닌 것입니다. 물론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것은 좋습니다. 무엇이든지 저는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기도하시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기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인지, 그 기도가 하나님 뜻에 합한 기도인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는 우리의 기도를 수정할 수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합당한 기도인가, 합당한 기도가 아닌가, 무엇이 합당한 기도인가, 사실 이러한 부분을 잘 몰라서 마음껏 기도하지 못하는 그러한 분들도 저는 많이 만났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못하기보다는 마음껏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권합니다. 마음껏 기도하시라고 권합니다. 무엇이 합당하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인지 잘 몰라서 기도를 못하기보다는 마음껏 구하시고 마음껏 기도하시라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해도 우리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께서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하십니다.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구나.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기도구나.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인가, 무엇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인가, 그 고민 때문에 기도 자체를 하시지 못하기보다는 마음껏 원하는 것 무엇이든지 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이신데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지 못하겠습니까? 무엇을 구하지 못하겠습니까? 그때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아, 그 기도는 지금 내가 들어주겠다. 그 기도는 때가 아니다. 그 기도는 너에게 해로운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신앙의 수준에 있는 분들은 그러나 합당한 기도하기를 힘쓰셔야 합니다. 무조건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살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기도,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이 마음, 이 생각, 이것이 지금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인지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목적과 동기가 하나님의 뜻에 맞으면 선한 것이고, 그렇지 못한 것이면, 말씀에 어긋난 것이면 선한 목적과 동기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의 내용을 바꾸거나 아니면 하나님 앞에 또 합당한 기도의 내용을 달라라고 또 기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살핌과 헤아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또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필요한 것을 구함으로 기도에 또 확실한 이러한 응답들, 기도에, 기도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변화시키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변화시키시고 또 우리의 기도에 또 응답해 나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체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삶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